편의성을 극대화시킨 대시보드를 통해 게임의 전반적인 상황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게임사는 별도의 개발 없이 매출, 사용자 현황과 같은 정보를 알기 쉽게 확인할 수 있어 개발 리소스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전체 매출을 확인할 수 있는데 매출 금액은 서비스 중인 국가의 통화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오른쪽으로 일별 접속자, 신규 사용자, 하루 평균 동시 접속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일별 매출 그래프를 보실 수 있는데 값은 설정한 국가의 환율을 계산하여 표시됩니다. 국가를 일본으로 설정한다면 엔화 기준으로 그래프가 나타나 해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탭을 이동하면 위에서 간략하게 확인한 일별 접속자, 신규 사용자, 동시 접속자를 보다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